충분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을 집합의 포함 관계로 나타내 볼게요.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것은 진리집합이 서로 같다는 거죠. P가 Q의 여집합이랑 똑같고요. R이 not P의 충분 조건이라는 것은 집합 R이 P의 여집합에 포함된다는 얘기죠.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훨씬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관찰해보면 Q의 여집합 자체가 P니까 Q를 그리고 그 바깥쪽을 P라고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P의 여집합은 자연스럽게 Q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R이 Q에 들어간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R은 이렇게 Q 안에 들어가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 벤 다이어그램을 가지고 문제를 판단해보면 1번 Q하고 P 합치면 전체 집합이 되죠. P가 Q의 여집합이기 때문에 Q와 Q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는 게 맞습니다. 다음에 R은 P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Q에 포함되고 있죠. 그래서 2번은 옳지 않고요. 자, 이게 의미하는 건 R에서 Q를 빼면 공집합인가? 그렇죠. R은 Q에 포함되기 때문에 R에서 Q와 관련된 부분이 전부 R이에요. R에서 R을 빼는 것 같고 그럼 공집합이 맞습니다. P와 Q의 교집합은 없죠. P하고 Q는 서로 여집합 관계이기 때문에 교집합은 없어요. P에서 R과 교집합이 없기 때문에 P에서는 R이 없기 때문에 빼도 아무 변화가 없어요. 서로 소이기 때문이죠.